유아, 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사실 저는 귀칼을 만화로는 전혀 보질 않았고 다 애니로만 봤어요. 모든 시즌을 다 봤고 요번에 무한성편을 이십이일날 개봉을 해서 보러 갔다 왔고, 그리고 오늘 또 보고 왔어요. 처음 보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는 감상이 비슷한 컨텐츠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요번에 보고 나니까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극장판 감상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 제목에 스포주의가 달려있으니까 제가 떠드는 모든 게 스포입니다. 오늘은 일단 딱 시작을 하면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눈이 오는 곳에 교메이가 그 눈 날리는 그 묘지들 사이에서 딱 혼자 걸어가잖아. 와, 근데 거기에 그 묘지의 무덤 개수가 그냥 압도적인 거야. 근데 그런 장면들로 하여금 되게 느끼는 게, 와, 이제 저 모든 사람의 살풀이가 드디어 시작이 되는구나. 거기서부터 벌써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는 거지. 그리고 여태까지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는지, 여태까지 얼마나 처절한 전투를 겪었는지, 그게 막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벌써 그 무덤가에서 교메이가 탁탁탁 걸어가면서, 와, 근데 거기서부터 너무 압도적인 거야, 내가 받는 그런 느낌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미 합동훈련편에서 봤다시피 얘네들이 강제 소환되잖아요, 무한성으로. 와, 얘네들이 쓰는 그 빰밤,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빰밤 하면서 탄지로가 무잔한테 기메츠지 무잔 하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벌써 내 머릿속은 아무 생각이 안 들어. 그냥 영상이 나오는 걸 그대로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었고, 주들이랑 기둥이랑 이제 애들이 떨어질 때가 대박이었던 게, 제니츠가 떨어질 때 표정이 진짜 너무 압권이었어. 우리가 아는 제니츠가 원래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 심지어 나는 처음 볼 때도 슬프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두 번째 보면서 너무 슬펐던 게, 시노부가 떨어지는 장면이 다른 애들은 뭔가를 하려 그러고 감정이 섞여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시노부 보면은 그냥 수직으로 쫙 떨어지는데 낙화라고 해야 되나? 꽃이 지는 느낌? 첫 번째 볼 때는 꽃이 지는 느낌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왜 이렇게 슬프지라는 감정만 있었는데, 두 번째 볼 때는 또 이게 확실히 그렇게 느껴지더라고. 아니 근데 나는 원래 귀칼 애니메이션도 유포터블이 워낙 잘 만드니까 저 애니를 잘 안 봐요. 근데 봤어. 봤는데 진짜 이 무한성편은 거의 뭐 문화적 충격이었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존재하는 모든 기술과 사람을 갈아 넣으면 이 정도 작품이 나오는구나. 와, 이게 최신 기술이구나. 근데 이 최신 기술이라는 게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 투디와 쓰리디 거기 어딘가 사이에서 뭔가 이질감이 느껴지면 안 되잖아. 와, 근데 그게 너무 이렇게 잘 녹아들어 있는 거야. 중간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 나고 폭발 일어나면서 성 무너지고 이럴 때 보면은 쓰리디 이펙트가 들어가요. 특히나 연기 나고 이럴 때 쓰리디 이펙트가 계속 들어가잖아. 그 투디 화면에 쓰리디를 그렇게 막 이펙트를 때려 넣는데 이질감이 하나도 없어. 진짜 같고, 보통 애니메이션에서 뭐 실사 같은 느낌을 표현하려고 하면 굉장히 이질감 느껴지고 아 쓰리디 이쁘긴 한데 좀 그냥 투디 애니메이션에 쓰리디가 들어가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 와, 유포터블은 그냥 미친놈들이야. 그냥 거의 뭐 쓰리디와 투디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버린 느낌이었어. <laughs> 그래서 유포터블 영화사 로고가 오프닝에 뜨잖아요. 거기 보면은 사람이랑 우주선 하나 나온단 말이야. 얘네는 진짜 외계인인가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어, 말도 안 돼. 하여튼 계속 스토리가 나오잖아요. 이쪽 스토리 저쪽 스토리 애들이 다 흩어지니까 나오는데 그 중간중간에 긴장감도 긴장감이고 뭔가 엄청난 무게감도 무게감이고 짓눌리는 느낌까지 날 정도로 사운드랑 비주얼이 무겁단 말이에요. 근데 또 잘해. 뭐를? 중간중간에 그 애들 멍청한 표정 짓는 거 알죠? 멍청한 표정 보여주면서 중간중간에 긴장 풀어주는 것도 존나 웃겼고, 상황은 절망적인데 중간중간 무슨 긴장감을 그렇게 빼줘. 아니 그리고 나는 여태까지 못 느끼다가 요번에 보면서 느낀 건데, 주들이 보면은 다 말도 안 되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잖아. 인간의 힘으로서는 오니 도깨비들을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건데 그거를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수련을 하고 그래가지고 요번에 보면서 느낀 게 오니들은 다 깔끔해. 애들이 상처 하나 없어. 자연 치유가 되니까. 막 심지어 상현이 도우마 그 새끼는 너무 깔끔한 거야 애가. 상처 하나 없이. 근데 막상 나머지 애들 기둥들은 다 힘줄 쓸 대로 서버리고 얼굴에 상처 있고 누가 오니고 누가 인간이지 싶을 정도로 인간들의 모습이 너무 처절하게 표현되니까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얘네들이 진짜로 끝까지 몰렸잖아요. 결론적으로 지금 어르신이 죽은 상황이잖아. 어르신이 카미카제 하는 바람에 이제 다 폭발시켜버리면서 어르신이 죽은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애들이 멘탈 붙잡고 있고 막 그런 극한의 상황에 몰려 있으니까 되려 더 기둥들이 그냥 눈 돌기 직전이라 그런지 몰라도 걔네들이 더 오니 같아. <laughs> 보는 나의 입장에서는. 이제 시노부로 시작을 하잖아요. 도우마를 잡으러 가는데 그 속에서는 이제 도우마를 보고 알잖아. 우리 언니 죽인 그 새끼다 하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내 기준에서 다들 그 포인트에서 울었는지도 모르겠어. 시작하자마자 시노부랑 카나에, 시노부의 언니죠. 카나에의 최후를 목격하고 카나에한테 뛰어가서 이렇게 부둥켜갖고 시노부가 우는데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렇게 큰 빌드업은 없었거든. 그 서사가 그냥 나도 모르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시노부 우는 순간 나도 막 빵 하고 터진 거야. 카나에 죽는 거 회상하는 그 장면에서. 거기서부터 난 울었어. <laughs> 심지어 그거는 도우마랑 싸우기 이전이야. <laughs> 그리고 나서 만세극락교라고 하나? 극락교 설명하는 부분도 솔직히는 좋았어. 도우마가 왜 저런 개 또라이 새끼인지, 왜 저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사실 도우마라는 캐릭터가 하는 행동을 공감은 못하더라도 이해는 할 수 있었어. 그리고 나는 내가 꼽는 역대급 연출이었던 것 같아. 진의 호흡. 와, 구구구구구구 하면서 진의 호흡 연출 미친 줄 알았어. 뭐 그 전에 이제 말벌처럼 쏘는 기술이나 여러 가지 기술들도 너무 화려하고 좀 그거 있잖아. 탄지로는 물의 호흡 하면서 좀 크게 배잖아, 이펙트가. 근데 시노부는 심지어 이펙트도 최대한 간소화시킨 게 보이잖아. 오리지널 연출이야, 진의 호흡은. 와, 진짜 막 진해가 막 사방으로 기어다니는 것처럼 시노부가 하는데, 나 진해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게 좀 징그럽다고 느끼는 그 벌레 중에 하나인데, 진짜 그 연출에서 시노부가 막 공격하러 가는데 막 사방에 땅이 이렇게 진해가 발로 밟은 것처럼 파이면서 막 도우마 휘감고 공격하고 이런 거 보는데, 와, 그리고 진짜 개소름 돋는 부분이 그거야. 진해 호흡을 하면서 막 휘감잖아요. 중간중간에 도우마 앞으로 시노부가 거꾸로 그 스파이더맨 키스하듯이 살짝 나왔다 사라지잖아. 그게 한 두 번인가 그러거든요. 샥 했다가 사라지고 두두두두두두 하고 샥 했다가 사라지는데, 와, 그 연출이 너무 멋있는 거야. 도우마는 그 와중에 이제 막 허공에 헛손질하고 그렇게 막 하는 와중에 회상을 또 하는데, 어린 시노부랑 이제 어린 카나에가 교메이한테 구출되잖아요. 가족들은 다 몰살당하고. 근데 그 어린 소녀 두 명이 이렇게 손가락 약속하면서 우리가 겪었던 일을 다른 사람들은 겪게 하지 말자고 약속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 어린 애들 두 명이 거기서 또 펑펑 울어. <laughs> 나 지금도 지금도 눈물 나. 아우 씨. 가족이 몰살당해서 교메이한테 구출된 어린 소녀 두 명이 그 상황에서 어르신 밑으로 가서, 애들 손이 좀 조그맣고 뚱뚱하잖아. 그 두 손 손가락 이렇게 걸면서 둘이 울면서 약속을 하는데, 뭔가 어린애들이 너무 빨리 커버리면 난 그게 너무 슬퍼. 아, 나 지금 또 눈물 나. 아, 미치겠다. 나는 그게 진짜 슬픈 것 같아. 어린애들은 어린애들처럼 커야 되는데 어린애들이 너무 그냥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확 커버리면 그게 너무 슬픈 것 같아. 좀 내 울음 포인트. 와, 그 와중에 도우마? 개빡치네. 극악무도한 새끼가 <laughs> 넌 내가 먹을 만한 자격이 있어 하면서 시노부를 끌어안는데, 와, 거기서 진짜 나는 속된 표현으로 야마가 돈다 그러죠. 방금 전에 카나에랑 시노부랑 약속하는 거 보면서 울었는데 도우마가 넌 내가 먹을 자격이 있어 하면서 시노부를 껴안고 울잖아. 와, 근데 그게 너무 빡치는 거야. 아, 근데 개인적으로 연출적으로 좋았던 부분은 원본 만화도 일부러 찾아봤어. 그런 느낌이었는지. 원본 만화랑은 좀 다르게 도우마가 천장에 매달려서 얼음 줄이 사방으로 뻗어있는 채로 시노부를 이렇게 안아서 이제 흡수하잖아요. 근데 그게 애니메이션으로 넘어오면서 좀 한 마리 나비가 거미줄에 걸려서 거미에게 먹히는 듯한 연출로 나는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피크를 치죠. 도우마에 빡 돌아가지고 아 이러고 있는데 와, 카나오가 들어와서 시노부가 먹히는 걸 보잖아. 카나오의 표정이 막 하는데 도대체 사람이 어떤 상황에 놓이면 저 정도 표정이 나오는 걸까 싶을 정도로 표정이 너무 압도적인 거야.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멘탈 스트레스라고 할게요. 멘탈 스트레스가 진짜 압도적으로 밀려오는 상황에서 진짜 무슨 그 표정이 극대노의 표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 표정 보고 또 압도당하고 감정이 없는 애가 그니까. 그리고 나서 그 진짜 슬펐어. 까마귀 개새끼. 그거 얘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까마귀가 시노부가 죽었다! 상현이랑 싸우다가 시노부가 죽었다! 하면서 날아다니잖아. 와 씨. 야, 저거는 트롤짓 아니야? 그게 일부러 알려주는 거겠지? 아니, 나는 되려 내가 만약에 대장이었으면은 안 알려줬을 것 같아. 그 사기저하 될까봐. 근데 되려 그것 때문에 애들이 더 미쳐 날뛰었던 것 같긴 해. 시노부 죽었다는 소리 듣자마자 더 각성했어. 어, 나는 순간 까마귀가 떠드는 그 상황에는 아, 저거 좀 병큰데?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게 두 번째 보니까 확실히 그게 각성시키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그리고 시노부가 죽었다! 시노부가 죽었다! 하고 까마귀 날아가는데 하, 기유랑 탄지로랑 막 이러고 뛰어가다가 까마귀한테 그 얘기를 듣잖아. 애들 표정이 너무 절망적인데 발걸음을 멈추지 못하고 계속 싸워야 된다는 그런 상황. 애들이 쇼크가 온 게 보이는데 그것도 너무 슬픈 거야. 나는 거기서 또 울었어. 탄지로랑 기유 표정을 보는데 너무 또 시노부 죽은 거 생각나는 거야. <laughs> 방금 죽었는데도 또 생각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절망적인 표정 보면서 또 울고. 맞아, 탄지로가 거기서 또 이제 시노부가 밝게 웃어주던 거, 나비처럼 자기 주위에 있었던 거를 되게 이쁜 그림으로 회상을 하거든요, 탄지로가. 근데 그것도 너무 슬픈 거야. 이게 시작하자마자 한 이십 분 만에 펑펑 울었어. 펑펑. 저는 만화 스포도 안 당하고 전혀 안 봤어요. 그래서 내가 계속 의문이 있었던 게 애니메이션으로 이제 보면은 제니츠가 이제 무한성 들어가기 전에 어떤 편지를 보고 애가 각성을 하잖아. 나는 왜 각성했는지 전혀 몰랐어. 힌트도 없었거든. 그래서 나는 진짜 모르고 무한성 편을 들어간 거야. 그래서 애니 보면서도 제니츠가 이렇게 무표정으로 그 무한성 들어갈 때 떨어지는데 왜 각성했지? 왜 저렇게 변했지? 하고 이제 제니츠 스토리를 봤는데 제니츠가 막 감정이 막 폭발하면서 할아버지 할복 이야기를 하잖아. <laughs> 어우, 나 오늘 방송 이거 할 수 있나? 제니츠가 막 감정이 폭발하면서 할복 이야기라고, 할아버지 심지어 할복할 때 쉽게 죽지도 않는데 할복할 때 죽으려면은 피 흘릴 대로 흘려서 장기가 멈춰야 죽을 정도로 센 사람인데, 제가 알기로도 옛날에 뭐 일본에서 이제 사무라이들 할복하고 그러면은 일부러 뒤에서 머리 쳐주거든요. 뒤에서 참수를 해줘요. 고통 없이 빨리 죽으라고. 근데 그 목을 쳐줄 사람도 일부러 옆에 두지 않고 할아버지가 할복했다고 하면서 제니츠가 막 미친놈처럼 소리를 지르는데, 그게 와, 이게 나는 제니츠가 왜 각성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장면을 보는데 그냥 모든 게 지나가는 거야. 제니츠 존나 겁쟁이였을 때부터 가끔씩 각성하는 장면에 제니츠는 어떻게 열심히 노력을 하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얘가 이렇게 멘탈이 말랑말랑한 애였는데 할아버지 할복으로 각성을 했다는 게 너무 슬픈 거야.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그 새끼 뭐야? 카이가쿠? 그 쓰레기 새끼랑 제니츠랑 막 싸우고, 제니츠 뭐 역대급 연출 하나 나오죠. 처음 쓰는 번개의 호흡 칠형? 어, 활의 신 그 또 연출이 와 씨 미친. 하여튼 그 연출 빡 보고 나서 최종적으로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나 좀 힘들어 잠깐만 이거 방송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자꾸 울기만 해. 할아버지가 이제 강 건너편에 있는데 마지막에 이제 카이가쿠랑 다 싸우고 나서 할아버지가 그러잖아. 넌 내 자랑이니라. 거기서 또 오, 할아버지 또 존나 울고. 아씨. 아, 나 오늘 방송 너무 힘든데? 나 진짜 귀칼 두 번 봤는데 두 번 다 두 시간 반 내내 울었다니까? 와. 이래서 아카자 리뷰 어떻게 해요? 아니 아카자는 되려 포인트가 달라. 아카자라니 하쿠지라 해라. 아직 아카자야. 아직 우리는 영화 끝에 도달하지 않았거든. 아직 아카자 그 새끼. 아카자 새끼. 이제 아카자로 넘어가잖아요. 그렇게 시노부랑 제니츠의 활약이 끝나고 아카자랑 기유랑 이제 탄지로랑 싸우는 걸로 넘어가는데, 저는 아카자가 진짜 너무 싫어요. 무한열차 편 때 저는 쿄주로 보면서 또 울었거든요. 너무 슬픈 거야, 쿄주로 죽는 게. 그래서 아카자가 너무 싫어. 개쓰레기 같은 새끼야 나한테는. 무한성편을 보기 전까지는 분명히 어 초딩 같은 새끼가 와가지고 존나 세다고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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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지 불리하면 야 해 뜬다 나 갈게 그러고 도망가고, 나한테 좀 그런 새끼야. 거기다 렌고쿠 죽였고, 심지어 나는 아카자가 너무 족같은 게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 치사한 거 있잖아. 아니 자기는 팔 잘려도 씨 재생하고 목 반 정도 잘려도 그냥 피식 하다가 딱 붙어서 재생하고, 대가리가 베어도 대가리가 붙으면서 재생하고, 사람들은 옆에서 기유 봐. 아카자랑 기유랑 싸우는데 기유는 살짝 아카자한테 스치기만 해도 여기가 피가 팍 터지면서 상처가 아물지도 않아. 그게 너무 족같았는데, 이게 아카자가 왜 계속 그런 짓거리 하는지 이해를 못 하잖아요. 계속 강해져야 하고 약자는 뭐 도태되고 막 무조건 세서 강해져야 하고 뭐 그런 스토리를 이제 모르는데 탄지로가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지키고 약한 자는 강해져서 또 누군가를 지킨다라고 아카자한테 또 어필을 하잖아. 이번에 극장판에서 아카자가 왜 그러는지 스토리를 풀어주거든요. 와, 그걸 보는데 나 같았어도 <laughs> 아카자가 왜 그렇게 전투에 미쳐 있었는지, 왜 또라이처럼 강함만 추구하는지, 왜 인간을 그토록 경멸했는지 몰랐는데, 하쿠지라고 합시다 이제. 하쿠지 보면은 어렸을 땐 아빠 병간호해야 되는데 약 살 돈이 없어서 어 도둑질해, 관아 잡혀가서 맨날 쳐맞아, 형벌 받아도 또 도둑질해서 어떻게 해서든 애가 돈을 벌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아빠 또 약 사다 주려고 그 짓거리를 하다가 아빠는 너 제대로 살아라 하면서 자결해. 그래서 그 나이 먹도록 연애 한번 못 해봤을 텐데 관장 밑에 들어가서 열심히 몇 년을 간호를 해서 관장 딸한테 청혼까지 받아서 모쏠 탈출할 수 있었는데 사무라이 놈들이 방해한 거잖아. 장난 살짝 빼고 얘기를 하면 난 사실 그 부분이 너무 슬펐던 게, 아카자가 어느 날 돌아왔는데 사무라이들한테 독살당해서 관장이랑 딸이 흰 천을 덮고 그냥 누워있거든요. 내가 여태까지 애니를 보면서 정말 잔인했던 표현 중에 하나였어. 그냥 진짜 뭐 피가 터지는 것도 아니었고 살이 찢겨나간 것도 아니었고 그냥 되게 멀쩡한 몸으로 흰 천을 얼굴에 덮고 있는데 그냥 되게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표현해 놓은 게 너무 잔인한 거야. 되려. 와, 애니에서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 흔한 죽음처럼 표현했는데 그게 나는 너무 잔인하더라고. 그리고 이게 스토리가 너무 슬펐던 게, 아버지 그렇게 해서 죽었지. 그런 애를 사범이 케이조가 도장으로 데려와서 다시 갱생시키고 인생은 살만하다 정말 열심히 각인시켜서 하쿠지를, 아카자를 사람을 만들어 놓잖아요. 한 번 절망에 빠졌던 인간을 간신히 일어날 힘을 얻어서 일어났는데 또 그냥 냅다 절망에 빠뜨리는 게 너무 잔인하더라고. 앙리형 십덕 같아요. 그런가 봐요. 이게 원래 오니가 되면은 인간이었을 때 기억을 잊는데, 되려 아카자는 아마 그 기억을 잃어버리는 과정 그리고 이유 그 개연성이 가장 잘 표현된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요. 아카자는 잊을 수밖에 없었어. 결국에 모든 거를 망각하고 강해지기만을 원하는 그런 놈으로 살아가야만 살 수 있었어. 앙리형 알았으니까 파괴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와, 그리고 나는 요번에 아카자랑 기유랑 싸우는데 아카자가 계속 파동권 같은 거 날리잖아요. 수없이 날리는데 그거 물의 호흡으로 베는데 존나 멋있는 거야. 그리고 맨 나중에 빨간색 분신 같은 거 나오면서 하는 게 이거다. 술식전개 파괴살 종식 청은 난장광. 아카자 중간에서 어 이러고 있고 빨간색 여덟 마리 이렇게 나와가지고 사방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방 하는데 와, 그 연출 진짜 장난 아니더라. 그리고 저는 되려 아카자의 그 투기라는 걸 파악할 때도 그렇고 아카자랑 싸우다 말고 갑자기 이노스케랑 침대에 앉아서 떠들잖아. 회상도 있고 그런 장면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게 싸우는 장면이 너무 격렬하고 치열하고 그러다 보니까 되려 그런 장면들이 중간중간에 있으므로 내가 관객 입장에서는 호흡할 수 있는 틈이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중간에 잠깐 이제 전투씬 다시 오면은 으악 하다가 살짝 그 또 회상씬이나 그런 이제 파악하는 씬 들어가면은 좀 이런 느낌이어서, 근데 이러다 보니까 되려 그 엄청나게 격렬하고 화려한 그런 싸움 장면이 나왔을 때 그 싸움 장면에서 걔네들이 겨루는 합이라고 하죠. 그 합 하나하나의 집중도가 나오니까 좀 더 전투도 디테일하게 볼 수 있고 회상씬이나 그럴 때는 감정이입을 할 수 있고 이게 딱 분리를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사실 요번 무한성은 요거 하나밖에 기억 안 나요. 탄지로가 투기 싹 내리고 각성해가지고 이렇게 딱 걸어와서 기유가 딱 거기서 탄지로 그래 지금 아카자가 널 느끼지 못했어. 탄지로 지금이야. 탄지로가 칼 싹 들더니 아카자 지금부터 네 목을 베어버리겠다 하는데 저 병신 새끼, 야씨, 아카자가 탐지하는 능력이 좋으니까 일부러 스텔스기 해놓고 아무 레이더도 탐지를 못하는데 폭격을 하려고 간 거잖아. 근데 씨 미친 새끼인가 왜 다 알려주면서 오지. 그게 존나 웃긴 게 내비치는 세계라고 해서 아카자가 탐지 못하는 그 세계로 들어가는데 이십 분이 걸렸어요. 이노스케랑 회상부터 해가지고
아까 허리가 끊어질 뻔했는데 그걸 피했어. 뭐 그렇게 하면 아카자한테서 싹 꺼서 사라질 수 있어.
그 무아의 지경에 들어갈 수 있어. 그걸 이십 분을 빌드업을 쌓아놓고 아 근데 좀 너무 당황한 거. 그렇게 하길래 개트롤 저 새끼 또 지랄했네 했는데 큰 연출 없이 정말 그 정적 속에서 당연히 소리 지르자마자 막았지. 백팔십 도로 슉 돌더니 슉 너무 그냥 어이없게 목이 베어버리니까 또 거기서 멘탈 나가. 와 미쳤다. 영화를 보면서 경악할 수밖에 없었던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수많은 빌드업을 하고 아카자 목을 베는데, 야 아카자 이 새끼 또 목을 갑자기 날아가던 걸 빡 잡더니 음, 안 죽어 붙일 거야 이러고 있는데 <laughs> 진짜 보는 사람이 와 저 씨 미친 새끼 저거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거기서 진짜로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거야. 그랬다가 이제 뒤에서 기유가 부러진 칼을 쫙 던져가지고 아카자 머리가 꽂히고 머리가 이제 소멸이 되잖아요. 그래서 끝났다 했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이제 대가리도 없이 돌아다니는.
분명히 아까 가슴이 철렁했는데 아 연출이었구나. 기유가 저렇게 해서 칼 꽂아서 대가리 소멸됐으니까 이제 죽는구나 했는데 <laughs> 이제는 목이 잘려도 죽지 않는 거의 뭐 키부츠지 무잔의 수준으로. 와, 그거 보면서 너무 소름 돋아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해가지고 이제 엔딩이 나잖아요. 엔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카자가 결국 약자를 멸시하고 강함을 위한 강함만 추구하던 아카자가 그렇게 된 이유부터 해서 결국 그 경지에 올랐는데 거기서 이제 딱 깨우친 거지. 아, 나는 정말 진검승부 일 대일로 단판 대 단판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얘는 슈퍼마리오 목숨 한 개짜리로 간신히 싸우는데 나는 슈퍼마리오 목숨이 뭐 한 구천구백구십구 개 있었구나. 그걸 이제 느끼면서 이게 내가 경멸하던 그 사무라이들이 독살하던 그런 느낌의 비겁한 모습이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자결하잖아요. 물론 이제 나는 모든 걸 내려놓고 관장님과 딸 곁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마음도 있었겠지만 되려 이제 나는 더 이상 비겁하기 싫다라는 느낌으로 자결하는 느낌도 셌거든요. 나는 그 자결하는 모습도 너무 좋았어. 뭔가 아카자라는 캐릭터의 서사가 완벽하게 완성된 느낌이에요. 근데 이 모든 중간중간에 감정적인 빌드업 그리고 슬픔 이런 것들을 다 담아내면서 전투씬의 투디와 쓰리디 표현이 지금 존재하는 어떤 애니메이션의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게 진짜 대박이었던 것 같아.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방금 전에 만화 원작도 살짝 봤거든요. 그냥 유포터블의 예술 작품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사실 만화에선 브금이 안 나오잖아. 그 브금하며 캐릭터들의 표정 변화, 묘사, 이펙트, 투디, 쓰리디 다 그냥 퍼펙트. 결론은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 운다는데 저는 귀칼로 세 번 다 울었네요. <laughs> 귀칼 처음 볼 때 울고, 귀칼 두 번째 볼 때 또 울고, 이번에 설명회 하면서 또 울고. 아씨. 하여튼 그랬습니다. 두 번을 보고 오늘 감상회까지 이렇게 했는데 희노애락을 완벽하게 잡은 애니였던 것 같아요. 저는 유포터블이라는 회사를 잘 모르지만 이번에 보면서 느꼈던 건 스토리나 브금에서 뭐 이런 감정 조성이나 이런 걸 하잖아요. 그게 보통 작화로 하여금 짜쳐지는 부분도 있고 한데 그런 걸 전혀 빈틈을 아예 주지 않은 느낌이에요. 저도 이제 애를 키우잖아요. 애가 태어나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한 두 시간만 옆에 없으면 얜 죽어. 거의 그 정도로 나약하거든요, 인간이. 나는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지금까지 이 지구상에서 멸종을 안 당했지 생각을 할 정도로 애가 정말 나약해요. 근데 이번 귀칼 보면서 탄지로가 얘기하는 거 듣는데 딱 어, 그 생각이 나더라고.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지키고 약한 자는 강해져서 또 누군가를 지킨다. 아, 저래서 인간이 멸종을 안 했구나. 하여튼 지금까지 뭐 귀멸의 칼날 무한성 감상회였고요. 그 감상회를 하려다가 그냥 호들갑만 존나 떨어버렸네. 모르겠다. 말도 안 되는 회사에서 말도 안 되는 작품이 나와버린 느낌이야. 유바.